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
농부의 피부관리 시간입니다. 아침 일하러 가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. 그것은 얼굴에 선크림을 바르는 것입니다. 자, 저도 처음에 시골 왔을 때는 선크림을 바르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선크림에 대한 피부 트러블이 심해서 바르지 않았는데 그러다 보니 피부 손상이 심해졌습니다. 그 이후로 저희 아내가 제 피부에 딱 맞는 선크림을 골라주어서 그거를 바르는데 지금은 습관처럼 이렇게 선크림을 바릅니다. 그래서 지금은 피부가 아주 좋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. 이렇게 선크림을 골고루 발라주고 이렇게 목 쪽에도 발라줍니다. 이렇게 해서 시골에 저희 친구들도 농사를 짓는 친구들이 여러 명 있습니다. 그 친구들은 이렇게 선크림도 안 바르고 그 다음에 챙이 넓은 모자도 안 쓰고 해서 직사광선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얼굴이 거칠거칠하고 저하고 어디 같이 가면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항상 농사 짓는 농부라도 피부관리를 이렇게 정성껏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제 선크림 발랐으니까 이제 일하러 나가겠습니다.
네.
일하기 전에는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. 오늘 작업은 사과 적과하기 때문에 일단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사과밭에는 약을 자주 치기 때문에 그 약 가루들이 사과 잎에 묻어 가지고 그냥 일을 하면은 그 가루들이 날려서 폐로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기관지가 아주 나빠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를 써서 그런 먼지들을 막아야 됩니다. 마스크를 쓰고 그 다음에는 해야 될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렇게 무지 안경, 즉 투명한 안경을 써야 됩니다. 안경을 써야 그 사과 잎으로부터 눈이 찔린다든지 이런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시골에서 그냥 작업을 하다가 사과 가지에 눈이 찔려서 실명한 사례도 있습니다. 저도 사과 잎에 눈에 긁혀가지고 여러 번 위험한 순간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반드시 이렇게 이 무지 안경을 씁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, 챙이 넓은 이 모자를 써서 자외선을 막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자, 선크림을 바르고 이 챙이 넓은 모자까지 쓰면은 일단 일하러 갈 준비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챙겨야 될 거, 장갑을 반드시 껴야 됩니다. 시골에서 작업을 할 때는 무조건 이렇게 장갑을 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완전 무장을 하고 일단 일을 하러 이제 나가겠습니다.